삼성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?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 갤럭시 핏 삼 에스엠 알 삼구공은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눈길을 끕니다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일상 속 건강을 쉽고 편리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심박수 측정, 수면 모니터링, 운동 기록 등 스마트한 건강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동과 건강관리를 동시에 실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알림 기능과 사용자 맞춤형 워치페이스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 스타일리시한 매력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다양한 기능으로 일상생활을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갤럭시 핏 삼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